이제야 목적지 정했지만.
싱어송라이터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어. 입에 뜨거운 게 있는 것 같네. 홍만이 형 느낌이 있네, 셋 다.
잠깐만, 아니라니까요 저. 아, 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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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리.
<laughs> 약간 이게 있네. 무진 씨, 비오 씨, 아, 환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소개를 먼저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도 두 분이 같이 나와주셨으니까.
저는 가수하고 있는 이무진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Yes. 저는 음악하고 있는 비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근데 난 진짜 두 분 너무 잘 왔다는 게 너무 좋은 컨디션의 봉고를 지금 타고 있는 거야, 봉고 쓰리.
아, 바뀐 타이밍에.
아,
기아에서 협찬해주고 후원해줬다 이겁니다, 이거.
아,
예.
Damn.
좋네요.
아니, 두 분이 회사가 같은 거잖아요. 동갑이고.
맞아요.
네, 맞아요.
오, 그럼 사적인 친, 친밀감 어느 정도까지 있어요?
공공년. 저 말 놓고.
네, 그냥
무진아 이 새끼야, 막 이 정도?
<laughs> 그 정도는
야,
아직 거긴 못
네.
비오 이 새끼 이거 이 정도 아니고?
갔고,
네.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네, 아니, 그냥 가끔 얼굴 보면 인사만 하는 정도죠.
아,
네, 사적인 자리에서 아직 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네.
아 이런 거 안 때렸구나, 술.
네, 때린 적이 없어서.
아, 때려야지. 아.
그러니까 한번 때려야 되는데.
근데 대표곡이 근데 워낙에 많은 두 사람이니까 오프닝 송으로.
네.
그러면 우리 무진 씨, 뭐 이거는 뭐
네.
예.
일억 view 넘었죠? 일억 그 스트리밍 됐죠?
네, 뭐 스트리밍, 예.
일억이 뭐야? 이거 한 인, 인도 인구 정도 됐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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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그냥 아예 아닙니다.
한 십억 정도 되지 않았어?
그 정도까지는 못 간 걸로 알고.
국민송 아닙니까?
국민송이지. 설명 필요 없죠? 신호등 먼저 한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딱 신호등이 걸리네 또.
와우.
아, 엠알로 부르는 건가요?
아, 그냥 에이알.
아, 또 이렇게 되는, 아, 나름 마이크, 아,
그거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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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름
난 너무 좋아 이 노래.
저도 같이 떼창해도 돼요?
뭐가 되네요.
아, 떼창해야지.
아.
아, 안녕하세요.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이 노래.
안 써도 되겠다. 됐다. 이제야 목적지 정했지만 가려 한 날 막아서네 난 갈 길이 뭔데.
헤이.
아니, 제가 이 노래 나오고 나서 얼마나 많이 불렀겠어요.
그럼 그럼.
너무 물리는데 드라이브 할 때는 들어지더라고요.
아, 그럼 맞아.
이상하게.
어.
평소엔 절대 안 듣는데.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 한 날 재촉하네 걷기도 힘든데
가려한 날 재촉하네 걷기도 힘든데
예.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내 맴도네.
친구가 내 맴도네. 아, 신나. 어, 요거 요거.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
아.
아,
<laughs> 람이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단 말은 잘 들어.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
나도 문제가 아냐.
아, 떼창이지.
One, two, three, four, 예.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빛을 내는 점점 신호등이
노란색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리 속을 탕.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모르겠어 늦어 눈앞이.
왜 이렇게 신났어? 샘노랄 뿐이야. 네.
예!
에이.
야, 이거는 뭐 효자곡이잖아, 그지?
네, 감사하게도
워낙에나 콘서트 할 때 몇 번째로 불러 이거 거의?
공식 적으로는 엔딩이에요. 이후에 이제 관객 반응에 따라 앵콜이 이어지긴 하는데,
그렇다고 뭐 신호등을 듣고 일어나는 사람이 있을 건 아니잖아.
근데 살짝 걱정은 돼서 일단 엔딩에 넣어놨어요.
<laughs> 아, 그래서?
예, 예. 혹시 모르니까.
아, 발목, 발목 잡는 곡이구나, 이거 약간.
예, 그쵸, 그쵸.
어, 묶어놓는 곡.
예.
오. 그럼 또 우리 비오.
네.
들어가야지.
자격지심? 요거 소개 좀 해줘야지, 그래도.
야. 네, 이 곡은 또 마침 형이랑 다른 방송에서 내 처음 나오기 전에 홍보를 딱 가지고.
응. 어, 터키즈. 그치, 그치. 이게 코지랑 한 거잖아?
맞아요, 코지 형이랑.
어, 어, 코지 녀석이랑.
<laughs> 맞습니다.
어, 어, 어. 요거 그러면 한번 들어봅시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프닝 송.
음, 음, 음.
음.
음. 마이크 필요해?
Nope.
나오긴 하나?
진짜 내 좋아하는 두 명의 아티스트의 노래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걸.
어. 어, 응.
이지.
친구들은 일찍 만들어 본인의 피피티. 말도 안 돼 거짓말 내게 하지마. 티는 안 냈지만 속 좁아서 답이 말야. 모두가 너무 다 커 보여. 나 빼고 say life is beautiful. 네 자랑은 이제 안 부러워 라고 말하며 귀는 또 쫑긋어. 리얼리 리얼리 이제 내 차례야 라고 말하며 끼친 거울을 보면 내게 물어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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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ay Woo! Woo! 진짜는 사실 잘 될 줄 난 몰랐는데 You say too bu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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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대.
You say too busy, busy.
시간 될 때 봐. 위로하지만 no I'm fine. 하지만 안 불러줄래 네 노래.
내 노래.
Oh good night. 내가 어른이 되길 먼저.
네.
예.
아, 확실히 진짜 안지영 씨랑 이렇게 무진 씨 그리고 비오까지 딱 싱어송라이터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어, 셋이.
네.
어떤 거예요?
입에 뜨거운 게 있는 것 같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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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의 그런 호흡이나 발성이.
아, 음, 음.
아.
그리고 아까 무진 씨 같은 경우 약간 <laughs> 홍만이 형 느낌이 있네, 셋 다.
잠깐만. 아니라니까요. 저, 아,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재밌고 이상한 게 모두가 제 앞에서 저를 모창할 때 되게 이상한 거예요.
<laughs> 어. 이, 이제야.
안 그래. 아니, 그냥 담배가 이제야, 아니 그냥 이제야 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한다니까요.
안녕하세요, 정말입니다. 이제야. 어. 아니, 비오도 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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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리. 약간 이게 있네. 신나면 뜨거운 거 하나 입에 머금고 부르는 스타일이
맞아요.
음,
있네. 아, 근데 두 분은 요즘에 콘서트 전국 투어 몇 개 돌고 있어요, 지금?
네, 맞습니다. 여섯 개인가 일곱 개로 기억을 하고, 녹화일 기준으로 이번 주 토요일에 마콘.
네. 어, 비오는 그러면 요즘?
저도 이제 첫 단콘을 준비하면서 네, 대만이랑 한국에서 하는데 이번 주 토요일에 대만 갑니다.
어? 잡혔어? 어, 근데 왜 대만이야, 하필?
저도 몰랐는데 좀 니즈가 있다고
어. 응.
음.
하셔가지고
약간 예스진지 쪽에서 맥히나?
그러,
어.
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어디서요? 이틀?
어, 현대카드.
현대카드?
네.
근데 막상 터키즈 때 봤었을 때 농협카드 쓰던데?
대단한 친구네.
현대카드 너, 너 안 쓰잖아, 현대카드 솔직히.
너 못됐네.
네, 저 기업 쓰긴 합니다.
어, 그러니까 맞잖아. 아니, 콘서트는 거기서 하고 충성은 기업에 하네.
비밀로 하고 이제 제의, 제의를 주셔가지고 좀 떨려요, 처음이라.
<laughs> 그지? 어, 그래, 좋겠다, 그래도. 어, 그러니까. 그럼 뭐예요, 두 분은 그 집에 있어요?
네, 저는 집에 자주 있고 취미가 딱히 없었는데 요즘 방탈출 카페를
음. 오?
<laughs>
취미가 재미가 들려가지고.
그 제한 시간 안에 막 탈출할 수 있을 정도 실력?
어, 저 이제 한 여덟 번 해봤어요.
누구랑 가요, 그럼 거기 가면?
친구들이랑.
많이 해봤는데요, 근데?
친구들?
어, 동성도 가지고 이성 다 합쳐서
동성, 이성? 동성이랑 갈 때보다 이성이랑 가는 게 더 재밌지 않아, 확실히?
이제 확실히 이제 좀 코난이 된 척을 할 수가 있고.
어, 나 약간 멋있는 모습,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laughs>
네, 이제 그쵸, 그쵸.
야, 이거 내가 찾았다!
탐, 탐정인 척하고.
이러면은 옆에서, 어, 까르르 까르르 하고, 어.
아, 코난인 척은 뭐야?
무진 씨는?
저는 보드게임 동호회를 하나 만들어서
안에서 막 그냥 어떤 게임이든 막 할리갈리든 뭐든 그냥
예, 그날에 이제 정해놓고 우리끼리의 모험을 떠나자 이래. 좀 굉장히 활발한 친구들 데려다가
우리끼리의 모험을 떠나자. 원피스 같네, 약간. <laughs> 사랑을 느낄 만한 감정이 없네, 생활에.
진짜 드문 것 같아요.
진짜? 그럼 몇 살 된 거예요, 둘이?
다섯 됐습니다.
스물다섯 됐죠.
아우, 니들은 그러면, 아우, 이제 한창 헤드라인을 달굴 정도로 사랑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 아쉽네. 근데 둘은 그러면 어떤 장르야? 비오는 좀 약간 연애.
네.
근데 무진 씨는 그건 아니잖아.
저도 사랑 노래 요즘 많이 써요.
에피, 에피소드도 약간 사랑 노래인가?
예, 에피소드.
둘의 에피소드를 얘기한 거니까 맞네.
음.
맞아요. 헤어진 연인에 대한 이야기.
근데 그거는 뭐 데이터가 좀 솔직히 많이 없지 않나?
제가 한동안의 고민이 그거였어요.
그런가? 뭐?
저는 이제 제 곡을 쓸 때 거의 실화가 구십 퍼센트인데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너무 드물다 보니까 계속 상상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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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맞아. 응, 응. <laughs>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가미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어느 순간 되니까 바닥이 나더라고요.
어. 상상연애.
네.
맞지, 맞지. 근데 픽션만 있으면 확실히 클리셰밖에 없는 거잖아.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할 게 없긴 해.
맞아, 맞아요.
무진, 무진 씨는 그러면 어? 영감을 떠올리기 위해서 뭔가 막 보고 이런 거 있어요?
예, 저는 일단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영화를 되게 많이 봐요.
어, 예를 들어서 어떤 대표작이 있어요?
뭐, 너의 이름은, 예, 예.
아, 애니메이션? 아, 너의 이름은 진짜 죽이지.
그 감성, 뭐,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어, 맞아, 맞아. 아, 그런 느낌?
예.
약간 극단적인 슬픔이 있는 작품 좋아하네?
예, 맞아요.
누가 죽는다거나 막.
굉장한 비극을 좋아해가지고.
야, 그래? 그, 혹시 막 애니메이션 보고 썼던 곡 있어요? 왜냐면 무진 씨 노래 중에 췌장, 췌장이 나왔던 건 없는 것 같은데?
나온 것 중에는, 아, 췌장? <laughs> 선생님?
<laughs> 그러니까. 아, 췌장이란 가사를 내가 분명히 없었던 것 같은데? 너의 이름 이런 것도. 아, 근데 이 노래 하나 또 듣고 가야 되는데, 그 쇼미에서 그죠?
네, 맞습니다.
어, 엄청난 또 리무진인데 또 공교롭게 이무진이 같이 타고 있고.
이무진.
당시에 저도 되게 그 샤라웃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어. 그러니까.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이거. Let's go! 보며 꿈을 키웠지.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
내가 내가 내리지.
편한 것은 내가 아닌 삶의 무게.
내가 아닌 삶의 무게 they don't know.
They 떠나도 보내고 가난은 forever. 너 때문에 난 희망을 버렸어. 그래도 일어서 다시 걸었어. 괜찮아 이건 다 리허설. 빌빌 됐어 또 노래 작년과 이 년 전 나의 방에 쌓였던 약의 양에 비례한 곡들과 입속에 담내 돌고 돌고 돌아 이제 쉬어지는 호흡이 몰래 몰래 했던 나의 젊은 날의 한숨 가득 채워 네 잎을 바라던 손이 저절로 떼버린 하나의 꽃잎 Didn't well I got one.
어우.
꿈을 키웠지.
야, 잘 썼다.
예.
노래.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
내가 내리지.
편한 것은 내가 아닌 삶의 무게.
네가 아닌 삶의 무게 they don't know.
They don't know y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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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kay. No, no.
No, oh, oh.
No, no, no.
No, oh, oh, oh.
Oh, oh, oh. I don't change my mind if I'm in a limousine.
후!
Ooh, ooh.
리무진 진짜 갖고 싶었나?
그때 저의 뭔가 네, 성공의 상징이었던 것 같아요.
상징적인가? 어.
음.
근데 그 무진 씨는 뭔가 본인의 노래에 있어서 약간 피처링을 많이 안 쓰는 것 같아.
네. 아, 네. 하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 이쪽 계열에 있는 멋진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예.
특히 노래를 만들다 보면은 누굴 깨울 자리가 없더라고요.
둘이 좀 할만하지 않아? 동갑이고 비오가 또 보컬도 하고 그러니까 또 회사도 공교롭게도 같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둘이 옛날에 태진아 송대관 느낌으로 <laughs> 항상 연말 되면 같이 디너쇼 하고 투닥투닥 해가지고 막 사이 만들어가고 그러잖아.
어우, 와, 영광입니다.
일부러 싸우고 막.
일부러.
어. 왜냐면 또 금방 친해지잖아, 젊은 친구들은.
하면 너무 좋죠.
맞아요.
맞죠.
오, 이번 최근 곡이네, 에피소드.
네.
둘만의 에피소드가 어, 굉장히 이거 이게 좀 희한해.
나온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나나나 에피소드가 나나나나나가.
음, 뭔가 멜로디 자체만 보면 좀 서정적이죠.
어.
요즘 스타일은 아니긴 해요.
근데도 역시나 이무진답게 사랑을 받는 이 곡을 한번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한 번도 안 꼈네요.
나는 말야 버릇이 하나 있어. 그건 매일 잠에 들 시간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잡히는 걸 집은 후 혼자 조용히 꼼꼼
이런 대, 이런 가사들 요즘에
이걸 넌
꼭꼭.
어 직설적이네.
환상이란 이름으로 줬어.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튼 뭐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우리였을 대로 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막을 연다. 배겨온 너의 집 앞 첫 데이트가 끝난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예쁜 얘기로 시작. 자작자작 조심스런 대화 그새 늦은 시간 Goodbye 좋은 뜻일 뿐인 goodbye We don't have this one 이게 이 스토리에서만 눈 내리던 그 밤 겨울 향이 배어서 더는 부신 우리의 에피소드다.
그려진다.
눈 뜨면 에필로그다.
어, 중독성 있다.
침대에 기대어 혼자 펑펑 울고 있는 나. 이 공상 밖에 난 둘만의 에피소드만 좀 다른 모습 난 그날 돌아서지 말았어야 했다.
이 공상에 둘만의 에피소드.
널 안았어야 했다. 그 밤 눈꽃이 널 덮은 그 밤의 향을 빛과 함께 잃었던 따스함 좁게 눈을 뜬다. 겨울 밤이 되어서 맞이한 안녕이 우리의 에피소드다.
이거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이거 그, 어, 지난 기억들을 그냥 그려보는 거지?
지난 기억들을 훑는. 네, 맞아요.
어.
제가 그 뭐지, 자기 전 루틴이 하루를 그냥 되짚다가 잠에 들거든요.
음.
근데 하필이면 이제 오늘 내 이 루틴의 주제는 너가 돼버렸다. 이미 정해져 버렸으니까 너와의 추억을 되짚어 보겠다 하는 노래예요.
근데 둘은 그러면 아직까지 막 연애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없겠네.
있죠.
있어?
음.
네.
공개 구혼해, 공개 구혼.
여친 구함 옛날 바이브로 카카오 스토리에 올리는 것처럼.
어. 나는 솔로 그 저기 뭐 단상 위에 올라갔다고 생각하고. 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식이고요. 음악하고 있습니다. 네. 제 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는 본인 일 열심히 하시는 분 좋아합니다.
어. 근데 염색은 왜 하신 거예요?
염색은 <laughs> 이제 좀 더 잘생겨 보이기 위해서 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오른쪽 눈 있는데 깨 붙은 거 그거 뭐예요?
어, 이거는 피어싱이고요.
아, 그래요?
네네네.
아니, 근데 그러면은 어르신들이 결혼하는데 상견례장에서 그거 싫다 그러면은 빼달라 그러면 빼줄 거예요?
아, 그럼요. 빼드리죠, 당연히.
아, 진짜요?
네, 저랑 결혼하실 분이라면.
아, 혹시 그러면 한 달 수입이 얼마나? 이거 다 한다니까?
<laughs> 진짜요?
오, 다 물어봐.
이렇게? 아, 면전에서요?
그럼 얼추 어느 정도 한다고 대답도 해줘.
아니, 그럼 당연하지. 그럼 다 해줘. 근데 너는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 그럼 딱? 이성적인 스타일 딱 볼 때 귀여운 스타일 좋아할 것 같긴 해.
아, 아닌 줄 알았거든요.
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귀여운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네, 왜냐면은 귀여우면은 그거에 그냥 다 녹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봤을 때는 박보영 씨 같은 느낌.
음, 아, 막 그분 요즘 성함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요즘 에스엔엘에 나오시는 분 말고요.
주현영?
좀 저랑 동갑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에스엔엘 신동엽? <laughs> 김민교?
<laughs> 너무 너무 좋아요.
어. <laughs> 무진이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 그럼?
저는 애니 좋아하고 노래 잘하는 사람이요.
애니, 애니.
아, 애니를 좋아하시고.
어, 어, 어. 필요한 상황에서 충분히 함께 히키코모리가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을.
그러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아, 그럼 애니 좀 그만 봐 이러면은 안 봐?
오, 그럼 진짜 진짜 좀 많이 토라질 것 같긴 한데 네가 뭘 하는데 이러면서.
<laughs> 그지?
네.
그것도 맞아야지. 그러면 둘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목표?
올해는 좀 슴슴하게 살아보고 싶어요.
슴슴.
슴슴.
제가 가진 철학을 조금 더 농도 깊게 만들고.
어떤 철학이야, 본인은?
그 뭐지? 아, 이거 어디서 설명하면 왕따 당하는데 카르마의 법칙이라고 아세요?
아니, 괜찮아. 어, 카르마 뭐야?
카르마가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대우주와 제가 파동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인데, 제가 뭐 예를 들어 좋은 일을 해요.
음.
막 기부를 해요.
음.
그러면 이게 우주에 전달이 돼, 이 사건이 우주로 전달돼서 우주가 저한테 기쁜 감정을 돌려주게 돼 있어요. 어떤 식으로든 얼마나 시간이 걸리든. 근데 그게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되게 사이비 같잖아요.
그럼 너는 근데 지금 옷을 그렇게 입고 있어가지고 더 사이비 같은 게 있어.
더 그쵸, 그쵸.
어, 너 지금, 어, 너, <laughs> 너, <laughs> 너 약간 지금, 어, 옷이 좀.
저를 믿, 여러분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뭐 갖고 싶으세요, 여러분? 근데 저는 이, 여, 이게 되게 흥미롭게 느껴져서 아무튼 이론적으로 접근하는 한 해를 보내보려고요.
오.
아까 대기했던 방송국 있잖아요. 음. 거기도 저는 아까 있으면서 너무 기억이.
그럼 맨날 오디션 했던.
오디션 때 맨날 와서 작가님 기다리고
아, 맞네. 씨제이네.
음, 음, 음.
떨면서 사전 미팅 막 기다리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난 저 옆에 제이티비씨였는데 어디냐, 안 보이네.
음. 여기, 여기 오른쪽이다.
아, 아,
씨제이 투썸이 진짜 약간
어떻게 보면 그 수많은 경쟁자 중에서 잘 돼가지고 지금 단꿈까지 하는 뮤지션이 된 거니까 둘은.
진짜 너무 감사하죠.
운도 좀 있다고 생각해, 둘은?
맞아요.
많이 따라줬죠.
그지?
무조건.
운 많이 따르지?
네, 무조건이에요.
뭔가 이 성공한 사람들, 돈 많이 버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운칠기삼이 맞더라고.
음.
어떻게 보면 누가 정해놓은 거 아닐까라는.
어.
아,
그냥 우리 막 reptilian들이 막, 어, 막 미국을 다 막 잡고 있다라는 얘기
아. 다.
아, 아, 아,
막 하잖아. 그래가지고 나는 막 의심스러운 거야, 그 사람들은 외계인이다. 근데 뭐 아니다, 본인은 그게 아니다 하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아이유 씨 같은, 아이유 씨 같은 경우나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
나와서 증명해 주시길 <laughs> 바랍니다.
탑스타들. 어, 증명해주세요.
나와서 직접 아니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어, 아니라고 얘기해주세요. 이거 봉고라이브 여기 좋습니다. 이거 승차감 괜찮아요.
아, 너무 좋아요.
어, 기름 냄새 안 나고. 벌써 끝났습니다. 예, 이제 우리가 두 명의 천재 뮤지션들을 보내드려야 되는데, 아, 노래를 더 들어야 되는데, 아,
와.
되게 알찬 드라이브였어요.
아, 시간, 시간이 진짜
어,
음악부터 reptilian까지.
와.
다음에 이런 얘기 해보자.
진짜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어, 나 이 미스테리랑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
네.
형이랑 다시 이렇게 만나는 것 때문에 오늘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너무 아쉽고 다음에 꼭 다시 뵙고 싶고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너무 짧았어.
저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아, 이 정도로 시간이 빠르게 간다고 느껴지는 방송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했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뭐 이분의 성덕이라 그래야 될까요?
네, 제가 성덕이죠.
그죠?
아, 안녕하세요. 멜로망스 김민석입니다. 그때 한번 뵈, 뵀었던 게 기억.
맞아요. 뭐야? 왜 나 flirting해?
이제 나의 전부야 너를 붙잡고 나에게 뭐.